안녕하세요, 랄라예요. 오늘은 로블록스 세상에서 제일 위험한 방탈출에 도전해볼 거예요. 구독! 오, 여기는 양옆에서 저 뾰족한 게 오는 건가요? 앞쪽에 문을 부숴야 할 것 같으니까 망치로! 오, <laughs> 시간이 없어! 빨리 부숴줘라! 오, <laughs> 처음부터 무서웠다. 다음 방으로 가면 될까요? 여기는 어, 거꾸로 뒤집어진 방이다. 열쇠를 찾으세요. 어, 어디에 열쇠가 숨어 있을까요? 뭐가 눌러지는 거지? 어, 옆에! <laughs> 찾았다. <laughs> 이럴 수가. 열쇠가 방 안 어딘가에 숨겨져 있는데, 어? 이건 마인크래프트인가? 이, 용암 밟으면 안 되겠죠? 포탈로 들어가면 어, <laughs> 어떻게 해야 하는 거지? 이 방 안에 일단 상자를 열어볼게요. 상자 안에서 오, 막대를 획득했어요. 이 나뭇가지로 저 티엔티를 터트려야 나갈 수 있지 않을까요? 어, 여기서는 할 수 있는 게 없고, 여기? 어! 불이 붙었다. 어, 뭔가 저쪽 티엔티에 불을 붙이면 나갈 수 있으려나? 이걸 가지고 할 수 있는 일이 저기밖에 없겠죠? <laughs> 오징어 게임이다. 여기 불을 붙이면 티엔티가 터지려나? 어, 뭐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뭘까요? 어, 안 돼! <laughs> 조심해야 되는 거였군요. 아, 이럴 수가. 아, 괜찮아. 이건 로블록스 게임이니까 다시 도전하겠습니다. 오, 어, 왜 <laughs> 사라지셨나요? 이 망치를 들고 이 문을 부수면, 벽돌을 부수면 됩니다. 오, 시간이 없었어. 밀고 빨리 나와야지. 어, 아, 이건 알고 있죠. 이 그림 뒤에 열쇠가 숨어져 있었잖아요. 그쵸? <laughs> 제가 이거 처음 할 때는 이 열쇠를 못 찾아서 막 온갖 군데를 다 뒤져봤답니다. 어, 조심. 이제 알지. <laughs> 막대기를 구해서 불을 붙이고 횃불을 만든 다음에 저 티엔티에 불을 붙일 겁니다. 이번엔 빨리 도망칠 거예요. 여기 불을 붙이고 기다려야 하는데 못 기다려서, 오, 이쪽쯤에 있으면 괜찮을까요? 오! <laughs> 입구가 생겼다. 어, 여기는 어디로 나가는 거지? 또 다음 방입니다. 열쇠를 꺼내 문을 열어보세요. 어, 곡괭이가 있으니까 이 열쇠를 파내면 될까요? 어, 열심히. 어, 근데 돌이 부서지는 것 같지 않은데? 어, 열쇠를 빼낼 수 있을까요? 어, 안 돼. 어느 쪽을 두드려야 열쇠가 나올까요? 이거 엄청나게 단단하게 고정돼 있는 것 같은데? 여기가 아닌가? 오, 시간이 계속 흐르고 있고, 어, 누가 왔다. 어떻게 가는지 봐야겠다. 어, 뭐야. 그냥 지나가잖아. 아, 그럼 이건 필요가 없는 거였나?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 어, 저 앞쪽으로?
아, 그냥 통과하는데? 그렇다면 저도 가보겠습니다. 이 곡괭이는 필요가 없었던 건가? 어, 잠금 해제. 어, 뭐야. <laughs> 그랬던 거구나. 저 열쇠는 필요가 없는 거였어. 이곳은 가짜 문들일까요? 문이 안 열려요. 하나씩 열어봐야겠지? 친구를 따라가면 될 것 같은데. 어, 어딜까? 어디로 가야 열릴까요? <laughs> 다 길이 없어요. 여긴가? 오오오, 여기다. 오! <laughs> 비밀의 문을 찾았다. 아니, 또 이곳은 어, 뱀들이 가득한데? 어, 무서워. 여기 지나가면 오, 다른 문이 있을까요? 여기도 있다. 아야, 조심. 어, 이 버튼을 누르면 어, 뭔가 터지는 소리가 났는데? 어디지? 저쪽에 문이 있을까요? 어, 이쪽으로 온다. 요거 버튼 누르고 베이컨 알려줘. 어디로 가야 돼? 저쪽으로? 다시? 건너가면 아, 여기 문이 열려있군요. 오! <laughs> 이곳은 또 초콜릿이 가득하군. 뭐지? 앞쪽으로 가보자. 티켓이 필요하대요. 이거 <laughs> 미스터비스트가 만든 피스터블 초콜릿이죠. 티켓을, 아, 이 초콜릿 뒷면에 티켓이 있을까요? 어떤 게 진짤까요? 어, 조금 더 앞쪽인가? 아까 이쪽쯤에서 가져간 것 같은데? 어, 찾았다. 저도 티켓을 찾았어요. 이제 지나가도 될까요? 어, 여기는 오, 책이 엄청나게 있네요. 여기는 어디로 지나가야 할까? 왠지 이- 여기도 비밀의 문이 있겠죠? 뭐 어떤 걸 누르면 문이 열릴까요? 어디지? 이 층에도 올라가 보자. 어, <laughs> 안 올라가지는 건가? 숨겨진 다른 문이 없을까요? 어디로 이어지는 거야? 분명 이 방을 탈출할 어, 무언가가 있을 것 같은데? 어디야? 어디 있는 거야? 다들 찾고 있어요. 혹시 발견하지 못했나요? 여기 사다리에 어, 미스터비스트 어, 책이 있었군요. 아, 이게 <laughs> 열쇠였어. 어, 유리를 부수려면 곡괭이가 필요하대요. 어, 그렇군요. 아, 사이타마가 물어본다. 그렇다면 알려드리죠. 이쪽에 책이 있어요. 이거 진짜 미스터비스트 실험에서는 일론 머스크 책이었는데, 어, 저 친구는 지나갔다. 어, 곡괭이 벌써 가져왔다고? 그럼 아, 그 앞쪽까지 다시 돌아가야 하는 건가? 아, 시간이 없어. 빨리 돌아갔다 와야겠다. 여기 아까 열쇠 필요 없던 그곳에 가면 곡괭이가 있었죠. 여길로 나가서 여길 통과하면 돼요. 어, 아까, 아, 저쪽이다. 같이 가요. <laughs> 원펀맨은 다 부수고 갈 수 있는 거 아닌가? <laughs> 그러면 상금을 안 주겠죠? 퍼즐을 풀어야 하니까. 어, 이쪽에 아까 이 열쇠 말고. 오, 찾았다. 곡괭이를 들고 갑시다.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빨리 가서 아까 유리문을 부수고 다음 방으로 가야 합니다. 이 뒤쪽에 문이 있었죠. 여기. 어, 여기는 뱀 있는 방. 키, 점프. 그 문을 다시 열어야 하나? 열려있어서 상관이 없을까요? 아, 열려있잖아. <laughs> 죄송해요. <laughs> 사이타마를 낚았다. <laughs> 거긴 다시 갈 필요가 없어요. 어, 뭔가 터지는 소리가 났는데? 일단 가자. 이 앞쪽에 유리방을 통과하면 이제 거의 다 오지 않았을까요? 오, 열렸다. 삼 분. 오, 이 마지막은 용암인가요? 이거 점프맵 조심해서. 오, 바닥은 뜨거우니까 조심해야 합니다. 오, 뭔가 얇아. <laughs> 떨린다. 이제 몇 분 안 남았어요. 조금만 더 가면 도착이지 않을까요? 오, 얼마나 더 가야 돼. 오, 으쌰. 조심해서 점프. 오, 이제 다 안 돼. <laughs> 아, 이거 처음부터 다시 안 하고. 그래, 살아나는 거야. 여기부터 다시 할 수 있겠지? 용암 체크포인트? 좋아. 아까, 오, 여기 <laughs> 어, 시간도 충분해졌군요. 그렇다면 안전하게 지나가 보겠습니다. 어, 받는 상금보다 살아나는 로벅스가 조금이었겠지. <laughs> 얼마 안 남았어요. 그래, 로블록스 게임이니까. 체크포인트도 있고 다시 살아날 수도 있습니다. 오, 아, 이거 너무 작은 발판이야. 집중해서 할 수 있다! 오, 성공! <laughs> 방탈출에 성공했어요. 이건 세상에서 가장 위험한 함정이군요. 오, 여기에 이제 도전할 수 있게 되었어. 좋은데? 아, 이 초콜릿 <laughs> 맛있겠다. 한번 먹어보고 싶네. 여러분이 좋아요 눌러주시면 가장 위험한 함정에도 도전해보겠습니다. 그럼 안녕!